해리요방, 해리요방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가 강사 해리입니다. 나마스테. 오늘 특별히 이 모션을 한 이유가 여러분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이 들 때가 있잖아요. 그런 미워하는 마음을 들 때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게 그냥 가만히 두지 마시고 요가로 조금 마음을 수련을 하시면서 그 미워하는 마음을 조금 더 사랑하진 못하더라도 이해할 수 있는 마음으로 바꿔볼 수 있는 오늘은 그런 요가 동작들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저도 잘 못하지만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오늘 같이 요가 수련 시작해 볼까요? 갑시다. 음! 해리요방. 오늘 배울 차크라는요, 아나하타 차크라입니다. 여기 가슴에 위치해 있는 차크라인데 그 누군가를 미워하는 감정이 들 때 아나하타 차크라가 균형을 잃었다고도 이야기를 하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가슴을 활짝 열어서 누군가를 사랑하는, 사랑하지도 못하더라도 이해할 수 있게 마음을 좀 활짝 열 수 있는 반달 자세라는 동작이랑 반달 자세에서 변형된 동작들을 배워볼 거예요. 같이 시작해 볼까요? 반달 자세를 하실 때 초보자분들은 다리를 골반 넓이로 두시는 게 좀 편할 거고요. 숙련되신 분들은 다리를 모으고 하시면 돼요. 이건 선택이에요. 그리고 나서 양손을 숨을 마시면서 머리 위로 합장하세요. 그랬을 때 배랑 엉덩이를 좀 조여주시고요. 숨을 마셨다가 다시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가 볼게요. 자, 이 동작을 유지를 하셨을 때도 배도 조여주셔야 되고 엉덩이에도 힘을 꽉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나서 가슴이 닫히지 않게 가슴을 열어내세요. 해리요방. 첫 번째 동작으로 반달 자세를 배워봤는데요. 반달 자세는 내 옆구리 쪽을 더 많이 느꼈다면 두 번째 배울 동작은 배랑 허리랑 엉덩이 힘을 더 많이 써주셔서 가슴 앞쪽을 열어주셔야 돼요. 그럼 두 번째 동작을 한번 배워볼까요?
반달 자세의 변형 동작은요, 아까보다 배랑 허리 힘을 더 많이 쓰셔야 돼요. 손이 허리랑 엉덩이 만나는 부분에다가 받쳐둘 거고요. 팔꿈치를 가능하면 최대한 모아보세요. 그래야지 가슴 앞면이 더 열리거든요. 이 상태에서 손으로 엉덩이를 민다고 생각을 하시고 엉덩이에 힘을 꽉 주시고요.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목 뒤쪽에 힘을 풀어보세요. 그리고 나서 천천히 올라와서 반대쪽으로 상체를 숙여서 우타나사나로 허리를 좀 이완을 합니다. 숙련되신 분들은 양손 가슴 앞에 두셔서 허리랑 엉덩이 부분의 힘을 더 많이 써볼 거예요. 그래서 엉덩이를 똑같이 밀고요. 가능하시면 목 뒤쪽 긴장을 풀고 손을 펴낼 수 있을 만큼 펴내볼게요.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가슴 앞면을 열어줘서 마음을 좀 더 활짝 열 수 있는 동작들을 배워봤는데요. 반달 자세랑 반달 자세 변형 동작은 이 허리라든지 옆구리라든지 힘을 굉장히 많이 쓰기 때문에 꼭 동작을 하시고 나서 아까 했던 것처럼 상체를 숙이고 허리를 좀 꼭 이완할 수 있도록 우타나사나 동작을 꼭꼭꼭꼭 해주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배울 동작들 꼭 많이 많이 하셔서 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는 <laughs> 그런 사람이 <laughs> 되길 바라겠고요. 저도 노력할게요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요가 동작들 가지고 오겠습니다. 안녕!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